안녕하십니까. 십이월 이일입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소폭 좀 하락 마감했습니다. 자, 다우존스는 뭐 상승분이 있었기 때문에 사만 칠천이백으로 되돌림이 나왔고요. 예. 자, 나스닥은 시가가 예, 낮게 출발했어요. 하락이지만 뭐 양봉입니다. 그래도 뭐 큰 지장은 없이 나스닥은 끝났습니다. 자, 일본이 금리 인상을 예고했네요. 예, 그래서 어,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 때문에 예, 어, 소폭 좀 하락을 했어요. 예, 이제 이번 달에 예, 일본은 금리를 인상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. 예. 자, 이 뭐 일본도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영향력이 상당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예. 자, 뭐 인공지능 뭐 과열 논란이 좀 있긴 한데, 예, 이것도 변동성이 좀 커졌어요. 예. 자, 그리고 뭐 예, 오늘 조금 예, 기술주들이 좀 하락이 좀 있었습니다. 예. 자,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는 야간 선물은 오히려 상승했어요. 오히려. 왜냐면 어제 일단 코스피가 미리 한번 조정을 맞았죠. 어제 사실 코스피 상승해도 되는 날인데 시가가 일 퍼센트가 떴잖아요. 예. 근데 밀려 내려왔단 말이죠. 코스닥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. 예. 자, 코스닥으로, 코스닥, 예, 그, 이제 활성화 정책 기대감 때문에 올라오기 때문에 코스닥 쪽에 좀 수급이 들어왔습니다. 특히나 기관 수급이 좀 들어왔죠. 예. 자, 오늘도 뭐 그 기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봐야겠습니다. 자, 코스피 똑같아요. 오늘은. 예. 삼팔칠공이 지지선이고요. 예, 지지선. 예. 삼팔삼공까지도 한번 볼 수는 있겠네요. 예. 삼팔삼공. 자, 하방으로는 이렇고, 예, 오늘도 뭐 기관한테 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뭐 코스피 빼고 오늘 또 코스닥을 집중한다 그러면 코스닥만 또 움직일 수도 있어요. 예, 반대 경우도 물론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왠지 갭 뜨고 음봉 나올 가능성은 높을 것 같아요. 예, 뭐 소폭이라도 상승 출발했다가 예, 하락 전환 가능성도 있습니다. 자, 사천 포인트가 여전히 저항이에요. 계속. 자, 코스닥인데, 자, 코스닥은 어제 구삼이 저항을 이겨내진 못했죠. 구삼삼까지 이제 찍혔어요. 예. 자, 오늘도 뭐 저항은 당연히 구삼삼이고요. 예. 그리고 뭐 구오공, 구오육까지도 계속 열려 있어요. 예. 여긴 분명히 뚫을 겁니다. 구오육은. 예. 자, 오늘 지지선이 구이공, 예. 그리고 구백십삼 포인트겠네요. 구백십삼 포인트. 예. 요 정도 지지선 보시면 되고요. 예. 자, 코스닥 뭐 사 일간 양봉 나와서 많이 올라갔다. 오늘 한번 밀겠다. 그럼 뭐 그래봤자 구백인데 구백까지는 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. 예. 그리고 코스닥이 당분간 더 유동성이 클 것 같아요. 변동성도 크고, 예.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증시는 덜 올랐기 때문에 특히 코스닥은 아직도 상승 여력이 많다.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흔들더라도 결국은 또 이전 고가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, 예, 올라가는 그런, 예, 흐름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